자, 두 점 AB에 대해서 선분 AB를 3대1로 내분하는 점과 외분하는 점을 각각 PQ라고 할 거래. 자, 그러면 내분점, 외분점 먼저 구해볼 건데 일단 틀을 짤게요. 그럼 AB를 3대 2로 내분한다 하나랑 AB를 3대 2로 외분한다 라고 써놓고, 자, 일단 내분이니까 내분은 3하고 2를 더할 거야. 그리고 외분하니까 3하고 2를 뺄 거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우리 내항의 곱, 외항의 곱처럼 문제 풀면 돼. 자, 3이랑 b 곱할 거고 2하고 a하고 곱할 거야. 자, 우선 x좌표니까 3하고 b의 x좌표 곱하면 마이너스 6이고 2하고 a의 x좌표 곱하면 플러스 16이죠. 자, 그 다음은 y좌표 볼 거야. 3하고 b의 y좌표 곱하면 2분의 1, 2하고 a의 y좌표 곱하면 4. 내분이니까 얘도 더하죠? 그럼 얘가 p의 좌표고 이거 계산해보면 2,5가 되겠지. 자, 이제 외분점도 똑같아. 내항의 곱, 외항의 곱처럼 3하고 b의 x좌표 곱하면 마이너스 6. 그 다음에 여긴 16이었지. 요렇게. 그 다음은 21 빼기 4가 되겠지. 자, 외분점은 q라고 했고 이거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22, 17이 돼요. 자, 근데 문제에서 원하는 건 이 둘의 중점의 좌표라고 했으니까 이거의 중점의 좌표를 구해주면 돼. 중점은 더해서 반띵. 그럼 10, 그 다음에 11이 되겠지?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10이에요. 여기 마이너스 10, 11. 자, 이 문제는 풀기 전에 얘를 좀 알고 가야 돼. 자, 선분 AB를 M 대 N으로 내분하거나 외분하는 점 C가 있다고 하면 우선 출발은 여기서 출발을 할 거야. 그 다음에 C를 찍을 거야. 그 다음에 다시 B로 도착할 거야. 출발, 경유, 도착이라고 썼어. 이때 A에서 출발을 해서 경유지 C까지 가는데 요 앞에 있는 M만큼 가는 거고 여기서 이제 다시 N만큼 가서 도착을 하면 돼. 자, 그럼 1번부터 한번 해볼게. 자, E라는 점이 지금 내분하는 점이래. 그러니까 얘가 경유지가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출발은 A겠지. A에서 출발해서 E로 가. 그 다음에 E에서 다시 G로 가. 얘는 지금 4대 2죠. 그러니까 2대 1인 거지? 얘는 틀렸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D래요. 자, D가 지금 이번엔 경유지가 되는 거고, 자, B하고 G가 있어. 자, B에서 출발해서 D로 갔다가 G로 갈 거야. 얘는 2대 3이죠. 그러니까 얘도 틀렸어. 2대 3이 맞아. 자, 이제 3번 볼게.
자, 3번은 C가 이제 들렀다 가는 애고 E에서 출발해서 G로 가야 돼. 자, E에서 출발해서 경유지 찍고 G로 갈 거야. 얘가 지금 2대 4지. 2대 4는 1대 2. 그리고 C가 지금 이 G보다 여기보다 바깥쪽에 있으니까 외분이 맞지. 그러니까 3번이 맞아. 그 다음에 4번 보면 G라는 점을 들렀다가 갈 거야. 그래서 A에서 출발해서 G를 찍었다가 D로 갈 거래. 그럼 얘는 6대 3. 그러니까 2대 1 그리고 내분이 아니라 외분이죠. A, D 위에 없잖아, G가. 그치? 그러니까 얘도 틀렸고. 그 다음에 D가 중점이네요. 그럼 B하고 E의 중점은 여기지, 여기. 그러니까 D가 될 수가 없지? 그래서 답은 3번이야. 자, 수직선 위의 점이래. 자, A, B를 3대1로 내분하는 점이랑 외분하는 점이래요. 그럼 똑같이 틀을 짭시다. A, B를 3대1로 내분하는 게 나오고 A, B를 3대1로 외분하는 게 나와. 자, 그럼 점이 일단 한 개잖아. 아, 점 P도 써야 되죠? P가 지금 한 개가 나오고 Q도 점이 한 개겠지? 수직선이니까. 내분은 더하고 외분은 빼세요. 그 다음에 3하고 B 곱하면 3A가 되고 1하고 A 곱하면 마이너스 3이겠지. 그럼 여기도 3A는 그대로고 여기만 플러스 3으로 바뀌겠지? 외부는 빼야 되니까. 자, 근데 이 사이 거리가 6이래. 자, 그럼 우선 이거 정리를 해보면 P가 이렇게 쓰자. 4분의 3A 마이너스 3인 거고 Q는 2분의 3A 플러스 3인 거겠지. 자, 그럼 둘 중에 누가 더 클까? 얘가 더 크겠죠. 그러니까 얘에서 얘를 뺀 게 두 점 사이 거리가 돼. 자, 그럼 이거 미리 통분할게요. 4분의 6a 플러스 6 마이너스 4분의 3a 마이너스 3이겠지. 얘가 지금 6이래. 자, 그러면 양변에 4를 곱하고 앞에 거 좌변 계산을 하면 3a 플러스 9가 되겠지? 이거 마이너스 분배 법칙 해줘서 얘가 24래요. 따라서 3a는 9가 넘어가면 15잖아. 그래서 a는 5가 되겠지? 자, 두 점 AB를 3대 B로 내분하는 점의 좌표가 이거래요. 자, 그러면 이번에도 틀을 짜면 AB를 3대 B로 내분한대요. 그럼 이 좌표를 지금 구해보자. 자, 일단은 내분이니까 3하고 B를 더해야겠지? 그 다음에 3하고 B의 X좌표 곱하면 36. 그 다음에 B하고 A의 X좌표 곱하면 마이너스 4B겠지. 그 다음에 3하고 B의 Y좌표면 3A가 되고 B하고 A의 Y좌표면 플러스 8B가 되겠지? 얘가 각각 2고 얘가 마이너스 1이래, 문제에서. 자, 그러면 연립방정식 풀면 되죠. 36-4b는 2의 3 플러스 b랑 같고, 그치? 그 다음에 3a 플러스 8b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b겠지? 이거 지금 양변에 곱해줬다고 생각하면 돼. 자, 그럼 각각 정리를 해보자. 그럼 36 마이너스 4b는 6 플러스 2b. 그 다음에 얘는 다 앞으로 보낼까요? 그럼 3a 플러스 9b 플러스 3은 0이겠지. 얘 같은 경우에는 다 앞으로 보내면 여기선 b를 바로 구할 수가 있겠다. 그치? 그럼 이거 앞으로 보내면 마이너스 6b고 36 뒤로 보내면 마이너스 30이잖아. 따라서 b의 값은 5가 되겠지. 자, 그럼 여기 b에다가 5를 넣읍시다. 그럼 3a 플러스 48은 0이니까 따라서 a 값은 마이너스 16이 되겠지? 문제에서 이렇게 두 개 더해달라고 했으니까 답은 마이너스 11. 자, 이번에는 선분 AB를 4대1로 외분하는 점의 좌표를 알려줬고 BC를 2대3으로 내분하는 점의 좌표를 구해달래. 우선 힌트로 나온 걸 먼저 써보면 AB를 4대1로 외분. 그게 9,4잖아. 그럼 우리 직접 구해보자. 우선은 외분이니까 빼야겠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B하고 4의 X좌표. 그러니까 4, 8에 32. 그 다음에 1하고 A의 X좌표는 A 플러스 2인데 외분이니까 빼야 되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라고 쓸게요. 그 다음에 Y좌표. 그러면 4B에다가 그 다음에 0인데 뭐 빼나 마나지? 그럼 얘를 지금 다시 써보면 3분의 30 마이너스 A가 되고 얘는 3분의 4B가 돼. 얘가 각각 얘는 9가 돼야 되고 얘는 4가 돼야겠지. 자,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B가 3이면 되는 거고, 그쵸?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는 A가 3이면 되겠지. 그치? 자, 그러면 A랑 B 좌표를 다시 써볼게. 자, A 좌표는 5,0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B의 좌표는 8,3이 되겠지? B가 3이라고 했으니까. 자, 이번에 이제 C 좌표도 써야겠네. C 좌표는 A가 3이고 B도 지금 3이잖아. 그러니까 3, 마이너스 2가 되겠다. 그치? 자, 그럼 이제 BC를 2대 3으로 내분하는 점이래. 자, 그럼 틀 짜놓고 내분이니까 더해줘야겠지. 자, 그럼 2하고 C의 X좌표 곱하면 6, 3하고 B의 X좌표 곱하면 24. 두 개 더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2하고 C의 Y좌표, 3하고 B의 Y좌표니까 요렇게. 그럼 이 좌표가 지금 6,1이 되겠죠?
자, 이번에는 선분 AB를 3등분하는 두 점을 각각 P하고 Q라고 할 거래. 자, 그럼 한번 보자. A가 여기 이렇게 있고 얘가 지금 마이너스 3,2. 우선 좌표 평면이 맞는데 수직선으로 그냥 나타낼게. 어차피 정확하게 안 그려도 되거든. 이렇게 된다면 3등분하는 점이 각각 이렇게 있는 거야. 이때 A가 더 작다고 했으니까 이 자리, 여기가 P가 되고 여기가 Q가 되겠지. 자, 그럼 P라는 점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A, B를 1대 2로 내분하는 점이 되는 거고 이게 지금 P 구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Q 같은 경우에는 A, B를 2대 1로 내분하겠지. 요렇게. 자, 그러면 똑같이 틀 짜놓고 구해봅시다. 자, 내분이니까 어쨌든 둘 다 더하겠지. 자, 그 다음에 1하고 B의 X좌표 곱하면 9, 2하고 X의 A의 X좌표, 그럼 마이너스 6이죠. 그 다음에 1하고 B의 Y, 그 다음에 2하고 A의 Y, 요렇게. 따라서 얘는 1,4가 되겠다. 그치? 자, 그 다음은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2하고 B의 X니까 18, 1하고 A의 X니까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2하고 B의 Y는 16, 1하고 A의 Y는 2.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15니까 5,6이 되겠네. 그치? 그럼 얘가 A, B, C, D인데 문제에서 원하는 건 AC-BD니까 AC는 5, BD는 24. 빼주면 마이너스 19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1번. 자, 지금 정삼각형 ABC라고 했고 BC 위에 한 점 P에 대해서 뭐 이게 최소가 되도록 하는 P는 BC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이 된대. 그래서 뭐 서로소인 두 자연수 구하라고 했는데 이게 지금 좌표가 없는 상태에서 우리가 내분하는 그런 점들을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 그치? 그렇기 때문에 얘를 좌표 평면에 올릴 거예요. 자, 어떻게 올릴 거냐면 요렇게 올려볼게. 해서 정삼각형을 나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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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 거야. 알겠지? 자, 그럼 여기 위에를 A라고 놓고 요렇게 얘를 B, 얘를 C라고 놓을게. 자, 우선 정삼각형이니까 세 변의 길이가 같잖아. 우리 좀 안 헷갈리게 하려고 쌤은 여기를 A라고 둘 거야. 그럼 여기도 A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2A가 되면서 우리 혹시 기억나? 1대 2대 루트 3인 거. 그치? 그래서 지금 여기 높이가 루트 3a가 되는 거야. 그럼 좌표를 정리해보면 A 좌표는 지금 A, 루트 3a가 되는 거고 C의 좌표는 2a, 0이 되는 거고 B의 좌표는 0, 0이 돼. 자, 이때 P, BC 위에 점 P라고 했으니까 여기 위로 지나다니는 P겠지. 그럼 여기 어딘가 있을 그냥 그 P라는 점을 우리는 K, 0이라고 둘 거예요. 어차피 X축 위에 점이니까. 자, 그럼 이제 대입만 해보면 돼. 자, AP 제곱 더하기 BP 제곱은, 자, AP의 제곱은 우선 A-K의 제곱 더하기 3A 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에 BP의 제곱은 K 제곱이 되겠지. 어차피 0이랑 0은 계산 하나만 하니까. 자, 그럼 얘를 지금 정리해 줄 건데 우선 4a 제곱에 플러스 2k 제곱에 마이너스 2ak가 될 거야. 그치? 자, 그럼 이 값이 최소가 되려면 우선 얘를 k 관련해서 묶어볼게요. 그치? 왜냐면 이게 최소가 되도록 하는 점 P라고 했잖아. 근데 P가 지금 k, 0이라고 했으니까 얘를 좀 다시 써보면 2k제곱 마이너스 2ak 플러스 4a 제곱이 되거든. 자, 그럼 여기서 2로 묶어주면 k제곱 마이너스 ak가 되고 지금 표준형으로 고치는 거다. 그럼 2로 하면 k 마이너스 2분의 1 ak의, 아이고 k는 안 써도 되죠? 이거의 제곱 플러스 4a 제곱에 내 맘대로 지금 4분의 1 a 제곱에 2를 곱한 걸 더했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a 제곱을 해줘야겠지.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거의 최소값을 봐야 되는데 우선 쌤이 중요한 걸 하나 안 했어요. 지금 얘를 구하려면 k의 범위를 알아야 되는데 k는 지금 0보단 어떻고 이상이면서 2a보단 이하인 구간에 있어야 돼. 왜냐면 BC 위의 점이잖아. 그치? 자, 그러면 얘 지금 그래프 그려보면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고 나 지금 이거 그려요. 그럼 여기서 k가 2분의 1a가 돼. 자, 그럼 0하고 2a는 대충 뭐 0이 여기 있다면 뭐 2a가 한 이쯤 이런 식으로 있겠지. 그럼 최소값은 언제 생겨? 꼭지점에서 생겨. 그러니까 이 부분이 최소값이 되는 거야. 그럼 이 최소값을 어떻게 구하느냐? 지금 여기 P라는 점의 좌표가 2분의 1a여야 되잖아. 그럼 봐봐. 이만큼이 2분의 1a인 거거든? 그럼 이만큼은 뭐가 되겠어? 2분의 3a가 돼야겠지. 그러니까 몇 대 몇일까? 지금 1대 3이 되는 거야. 이거 이해됐을까요?
자, 다시. 우리 얘가 최소가 되려면 이 부분이 지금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요 2차 함수에서 최소가 되는 부분은 정확히 꼭지점이야. 그치? 그러니까 그때의 k값은 이거여야 하잖아. 그럼 그 k가 지금 여기 좌표라고 했죠. 그럼 여기가 지금 2분의 1a인 거야. 그럼 뭐 이만큼이 2분의 1a면 여기까지가 2a니까 남은 거는 2분의 3a가 될 거 아니야. 따라서 요놈 대 요놈이 1대 3이 돼야지만 최소값이 돼. 그래서 이때 이게 1, 이게 3인 거야. 따라서 m 플러스 n 값은 4가 되겠지?